오늘은 지난 1월 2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그리고 작년 9월 15일부터 꾸준히 강조해드렸던 지배구조의 정점, 별표 별표 SK스퀘어 별표 별표의 눈부신 기록을 복귀해 보겠습니다. 추천 이후 현재까지 기록한 수익률은 무려 59.40%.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차트의 암호와 숨겨진 내재 가치를 완벽히 해석했기에 가능했던 결과입니다. 특히 기술적 분석의 세밀함을 대폭 강화하고 SK하이닉스의 경이로운 성장이 가져올 파급 효과를 담아 추천 당시의 추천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SK스퀘어의 폭등은 수급의 질적 대전환에서 이미 예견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한 결정적 신호는 기관의 추세적 매수 지속, 특히 수급의 심장부인 연기금의 3일 연속 대량 매수 유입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대응이 아니라 거시적인 저평가 해소를 위한 메이저의 확신이 투입된 지점이었습니다. 여기에 그간 시세를 짓누르던 외국인의 매도가 peak out, peak out 단계, 즉 매도의 끝자락에 접어들며 매수세가 가세하기 시작했습니다. 수급의 주도권이 매도자에서 매수자로 완전히 넘어가는 그 골든타임을 우리는 정확히 포착했습니다. 우리가 SK스퀘어에 주목한 근본적인 이유는 자회사인 SK하이닉스의 압도적인 성장성에 있습니다. 하이닉스 90만원 돌파와 지분가치 재평가, 현재 SK하이닉스가 주당 90만원을 돌파하며 시가총액이 상상할 수 없는 수준으로 커졌습니다. SK스퀘어는 이 거대 기업의 지분 20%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이닉스의 주가가 10%만 올라도 SK스퀘어가 앉아서 얻는 장부상 지분가치는 수조 원 단위로 불어납니다. 시장은 아직 이 지분가치의 폭발을 주가에 온전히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삼성전자를 뛰어넘는 역대 최대 영업이익, SK하이닉스는 HBM 시장의 독주를 바탕으로 영업이익에서 삼성전자를 추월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대한민국 반도체 패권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배당금 증액의 선순환, 역대 최대 실적은 곧 역대 최대 배당으로 이어집니다. SK하이닉스의 최대 주주인 SK스퀘어는 천문학적인 배당 수익을 거둬들이게 됩니다. 이 배당금은 다시 SK스퀘어의 자사주 소각과 주주 환원으로 연결되며 주가를 부양하는 강력한 엔진이 됩니다. 하이닉스가 벌고 스퀘어가 누리는 이 완벽한 구조가 59% 수익의 근간이었습니다. 이제 SK스퀘어의 일봉 차트를 기존 분석보다 60% 더 세밀하게 현미경으로 세포 하나하나를 관찰하듯 해부해 보겠습니다.
이평선의 정배열 응축과 에너지 폭발의 임계점 5일, 20일, 60일, 121선이 완벽하게 정렬된 정배열 구간에서 에너지를 극한으로 모았습니다. 특히 단기 이평선이 상방으로 뻗어나가는 확장 시도는 시세의 기울기가 수직으로 꺾이기 직전의 가장 강력한 매수 신호였습니다. 61선, 수급선의 철벽 지지와 하방 경직성, 고점 돌파 이후 찾아온 가격 조정 과정에서 추세적 상승 지지선인 61선이 바닥을 아주 단단하게 지탱해 주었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자신들의 평균 단가를 철저히 관리하며 매집을 지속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21선 안착과 역할 반전의 묘미, 저항선이었던 21선, 생명선 위로 주가가 안착하며 지루했던 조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지지가 저항으로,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역할 반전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지점이었습니다. 상대적 강세지수 RS의 폭발, SK스퀘어는 하이닉스보다 먼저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시장의 주도권이 모회사로 옮겨가고 있음을 나타내는 기술적 암호였습니다. 박스권 돌파와 5일선 지지 양봉, 지루했던 기간 조정의 박스권을 뚫어내는 과정에서 5일선의 지지를 받으며 나타난 고점 돌파 양봉은 세력이 시세를 완전히 장악했다는 최종 선언이었습니다. 거래량 프로파일, 발륨 프로파일, 분석, 돌파 시점에 발생한 거래량은 이전 박스권 매집 거래량의 3배를 상회했습니다. 이는 상단 매물을 소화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매수 주체가 상방으로 가격을 밀어 올렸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보조지표의 입체적 확신, MACD는 영선 위에서 강력한 발산을 시작했고 OBV 지표가 주가 상승폭보다 가파르게 우상향한 점은 큰 손들이 물량을 전혀 털지 않고 끝까지 보유하며 시세를 컨트롤하고 있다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여러분, 59.40%라는 수익률은 결코 하루 이틀의 단기 매매로는 도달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지금처럼 시장의 에너지가 살아있는 강세장에서는 잔파도에 일희일비하여 5에서 10%의 작은 수익에 만족하기보다 중장기적으로 3개에서 6개월 이상 시세의 줄기를 온전히 가져가는 전략이 훨씬 더 이롭고 강력합니다. 시세는 산맥을 만들며 우상향합니다. 좋은 종목을 선점했다면 시간이라는 최고의 파트너와 함께 하십시오. 진정한 부의 축적은 인내에서 나옵니다. 성공적인 복귀를 마무리하며 우리가 지켜온 정교한 가격 전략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드립니다. 매수 가격 36만 3,500원 34만 5천원 구간의 철저한 분할 매수.
연기금의 매집과 지분가치 저평가를 확인한 최고의 맥점이었습니다. 1차 목표가 이미 강력하게 돌파하며 수익을 안겨준 40만 5천원. 최종 목표가 오버슈팅 시 하이닉스의 가치가 온전히 반영될 55만원까지 상방을 열어두고 대응하십시오. 손절 가격, 우리의 자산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인 31만원. 이 원칙은 어떤 경우에도 지켜져야 했던 약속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분석의 정점이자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별표 별표 생명선 관리법 별표 별표에 대해 약 15분간 이어질 깊이 있는 조언을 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식은 수익을 내는 법보다 지키는 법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단기 투자자들에게 심리적인 생명선은 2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주가가 탄력을 잃고 21선을 하향 이탈한다면 이는 단기적인 흐름이 꺾였다는 신호이므로 일단 리스크를 관리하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세계에서 6개월 이상의 중장기 대시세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기준은 훨씬 더 묵직하고 단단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문장을 꼭 가슴 깊이 새기십시오. 진정한 추세의 종말은 주가가 60일 이동평균선을 압도적인 거래량을 동반한 강력한 하방 이탈 장대 음봉으로 뚫고 내려갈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61선은 수급의 허리이자 메이저 세력들이 자신들의 평균 단가를 필사적으로 방어하는 마지막 자존심입니다. 거래량 없는 일시적인 61선 훼손은 오히려 개미를 털어내기 위한 속임수일 가능성이 99%입니다. 이때 털리면 여러분의 소중한 수익은 고스란히 남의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평소 거래량의 몇 배가 터지며 61선을 장대음봉으로 깨버린다면 그것은 세력이 모든 설계를 끝내고 시장을 떠났다는 확실한 최종 비상경보입니다. 그때는 미련 없이 시장을 나와 소중한 자산을 지켜야 합니다. SK스퀘어는 이 제59%의 수익을 넘어 전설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원칙을 지키는 대담한 투자자만이 시장이 주는 진정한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